오승훈도 올라온 상황, 코너킥 올라옵니다.
슛!
골키퍼 오승훈!
오승훈!
오승훈! 골키퍼 오승훈의 극장골! 극장골이 터졌습니다. 골키퍼 오승훈의 헤더골! 1대1 동점을 만드는 대구FC입니다. 자, 이 통산 100번째 어린이날을 맞아 이제 어린이 팬들과 함께 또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별 문제 없이
아, 네. 슈팅까지 때려봤는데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수비를 해내고 있는 포항이고요.
네. 라마스, 이근호, 그리고 오른발 슈팅. 캡틴 신진호 선수도 마지막 반칙을 범했고요. 프리킥 올라왔어요. 박스 안쪽 굴절되지만 빠르게 걷어내는 신광훈. 자, 카운터 어택이 가능할지 역습을 시도해봤지만 잡지 못했고, 자, 뒤쪽 모세스가 잡았고 밀어줬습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통과가 됐습니다. 자, 박동욱이에요.
또 한번 반대.
박동욱 반대.
아, 좋은 패스.
자, 1대1 찬스, 1대1 찬스, 샷 막았어요.
슛!
슈퍼 세이브 오승훈. 오승훈이 임상협의 슈팅을 막아냅니다.
아, 대구를 구하는 세이브 오승훈입니다.
아, 엄청난 장면, 엄청난 카운터 어택을 시도했던 포항인데, 아, 마지막 마무리를 짓지 못했던 포항. 정태욱의 크로스, 제카가 움직여주는데 뒤쪽 헤더!
어우.
왼쪽! 살짝 벗어납니다. 자, 이근호가 뒤에서 헤더까지 시도해봤습니다.
네, 제카로 선수들이 집중됐을 때 이근호 선수가 그 뒷공간을 노리면서 헤딩까지 연결했습니다.
네. 신진호 골키퍼 펀칭! 오승훈이 멍군을 외칩니다. 자, 이번에는 제대로 본인이 원했던 코스를 노려봤던 신진호 선수인데요.
네, 신진호 선수가 너무 잘 찼기 때문에 오승훈 선수가 쉽게 catching할 수가 없어서 펀칭으로 쳐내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측면에서 공격을 이어갑니다. 신진호의 코너킥 올라옵니다.
슛! 골!
골!
고영준!
고영준의 선제골! 후반 71분 홈팀 포항 스틸러스가 포항 어린이들에게 먼저 선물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완벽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황재원 원터치 올려줬고 제카!
제카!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제카의 헤더. 자, 제카의 헤더. 이 박승욱 선수가 그래도 어려움을 주면서 이호재 압박.
좋은 연결이죠.
자, 다시 라마스에게 준비됐어요. 앞공간 돌아서면서 김진혁 벗어납니다.
김진혁!
자, 김진혁 선수에게 기회가 왔는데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네, 세징야 선수와 라마스 선수의 콤비네이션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뚫어내서 전방으로 정말 좋은 침투 패스를 보여줬는데 입니다.
네. 자, 수비수를 빠르게 투입하고 있습니다.
네, 오승훈 선수까지 올라왔고요.
네, 오승훈 올라온 상황, 코너킥 올라옵니다.
슛! 골!
골키퍼 오승훈!
오승훈!
오승훈! 골키퍼 오승훈의 극장골! 극장골이 터졌습니다. 골키퍼 오승훈의 헤더골! 1대1 동점을 만드는 대구FC입니다.
아, 오승훈 선수의 필드골이 터졌습니다.
믿을 수 없는 경기를 만들어가는 대구FC. 골키퍼 오승훈이 해결을 했습니다. 보시죠. 자, 오승훈의 헤더가 골키퍼 오승훈의 극장골을 앞세워 대구가 포항과 1대1 무승부를 기록합니다.